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몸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척추 바르게 펴고 호흡 마시고 내쉬고 후, 후. 길게 들여 마셨다 입으로 후 내쉬고 한 번 더. 네, 가슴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후. 다시 밀고 후. 등 말아서 한 번 더 밀고 후. 네. 오른손 펴서 그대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그리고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양손 깍지 끼워서 뒤로, 쭉 뒤로. 후. 한 번 더 뒤로. 후. 오른쪽 보고 정면 와서 왼쪽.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어깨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 펴서 뒤로 깍지 껴서 그대로 앞으로. 내리고 후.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내리고 후. 양발 펴서 털어주세요. 포인, 플랫, 포인, 플랫. 포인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플랫 해서 쭉 아랫배에 힘주세요. 힘주고 뒤꿈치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그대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랫배에 힘 쫙 조여주세요. 네. 정면 바라보고, 네, 척추 좌우 비틀기. 왼손을 오른 무릎에 놓고 오른손은 엉덩이 뒤로 보냅니다. 쭉 비틀고 트위스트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자세 유지해 줍니다. 네, 정면 돌아오고 오른손을 왼무릎 놓고 왼손은 엉덩이 뒤로 보냅니다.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한 번 더. 왼손 오른 무릎에 얹고 똑같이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세 유지. 그대로 척추를 쫙 짜듯이, 빨래 짜듯이 쫙 짜주는 거예요. 후. 정면 돌아와서 오른손 왼무릎 놓고 척추 짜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정면 바라봅니다. 네. 오른 무릎을 왼무릎 앞으로 놓고 그대로 엉덩이 좌우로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오른손을 그대로 눌러주세요. 왼손 잡고 팔꿈치로 머리를 밀어주세요. 팔꿈치를 머리가 이렇게 뒤로 밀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리고 그대로 앞으로 수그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세 유지.
가능한 지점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후, 천천히 일어나고 발 바꿔서 왼 무릎이 오른 무릎 앞으로, 엉덩이가 이렇게 편안하게 발바닥 좌우로 됐을 때도 편안한 자세 했을 때 후 내쉬고 왼손 그대로 뒤로 넘겨서 꾹 눌러주세요. 누르고 오른손이 잡습니다. 잡고 머리로 왼 팔꿈치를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자세 유지. 이게 안 되신 분은 타월을 이렇게 잡고 있어도 돼요. 그러면서 차츰차츰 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안 되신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되는 데까지만, 가능한 지점까지만 항상, 항상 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올린 다음에 머리로 밀어주셔야 돼요. 머리로. 반대도 머리로 밀어주세요. 이 동작을 연습을 계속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누워주세요. 그대로 누워서 양손 만세 위로 쭉. 네, 양손 엉덩이 뒤로 눌러서 양발을 모아서 올렸다 내렸다 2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접어서 꾹 가슴 앞으로 눌러주세요.
눕혀서 천천히 내리고, 그래서 15도. 하나, 둘, 배에 힘을 꽉 주세요. 꽉 조이듯이 짜듯이 힘을 줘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자세 유지. 그대로 양발 잡고 흔들흔들 허리 시원하게 흔들흔들 해줍니다. 브릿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올려서 멈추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고 호흡 정리 한 번 더 해주시고 후, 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멈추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뒤꿈치 통통통통 때려주세요. 그래서 엎드려서 후. 테이블 자세 마시고 후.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후. 마시고 내쉬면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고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끝 세워서 down dog 자세. 그대로 발 뒤꿈치 매트에 바짝 붙여주세요. 발등 꺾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한 번 더 발등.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내리고 멀리 가서 그대로 앞으로 가서 후. 네, 양손 오른발 들어주세요. 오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 가슴 옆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대로 아기 자세. 네. 양발 털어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발을 굽히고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후 내쉬고 후. 양손 펴서 네, 반대 깍지 껴서 그대로 옆구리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깍지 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돌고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